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피즈는 이제 만나면 좀 많이 힘들어해요. 힘든 게 맞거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한 피즈가 6 정도 유리해, 에코 상대로. 일단 재간둥이라는 게 쓰면서 도망가면 에코 E가 안 닿이거든요. 그래서 애는 라인전을 Q로 다 해야 되는데 그냥 피즈가 가까이 올 때 Q자를 해주면 돼. Q자를 계속. 근데 Q 못 맞추는 순간 좀 리스크가 커요. 원래 Q짤 많이 할 것 같으면 주문 작렬 들어야 되는데 오늘 패치돼가지고 후반 게임 좀 자주 가서 일단 폭결 들어봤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일단 데이터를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음. 어쨌든 억지로 맞출 필요는 없고 그냥 피즈가 가까이 올 때 Q 한번 딱 날려놓으면 돼. 그리고 근접 상대로는 라인 땡겨도 돼요. 원거리 상대로는 라인 땡겨지면 포탑에 박혀가지고 쳐맞게 되는데 근접 상대로는 라인 땡겨줘도 괜찮음. 그 2렙 각만 안 잡히면 돼요. 그냥 이렇게 Q 맞춰야 돼. 이렇게. 뭔 느낌인지 알겠죠? 그리고 선진입 할라 해도 이렇게 만약에 들어갔으면 그냥 보여주려 한 건데 방금 그 상태에서 또 피즈가 재간둥이로 도망가거든.
퍼스트 블러드.
그래서 선진입 절대 하면 안 되고 그냥 최소한 딜교를 억지로 하지 마세요. 그냥 Q가 중점이야. Q.
적을
이렇게 계속 맞춰야 돼요. 맞춰놔야 피즈한테 1stack이 쌓여있고 이 상태로 피즈가 들어오면 어쨌든 우리한테 공격권을 주는 거거든. 평타 2만 해도 3타 들어가니까. 맞아요. 피즈 상대로 이기려고 들면 안 됨. 진짜 천천히 천천히 해야 됨. 제가 싸움 걸려고 하면 그냥 뒤로 빠지고 Q만 맞추면서 뒤로 빠지고 이렇게 해야 돼. 나 라인 다 밀리기 전에 좀 끌고 놓을게요. 이번에 패치돼가지고 점화 안 될 것 같은데요. 봐봐, 이렇게 Q를 맞춰놓으면 제가 부담스럽다니까. 내가 들어올 줄 알고. 스택이 쌓여있으니까. 또 맞춰주고. 그럼 쟤는 저거 이렇게 맞은 동안 또 못 들어와. Q 쿨이 짧으니까. 또 맞춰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런 거예요. 일단은 이거는 빨리 밀고 집 갔다 올게요.
그냥 아무 딜교 안 하고 Q짤로만 지금 얘 부패 다 뺐다 그냥.
에코를 외치는 관중들의 에코 명예.
어? 이걸 집을 안 가? 너는 망했다 피즈야. 자, 이제 라인 쌓였으니까 빨리 밀고 bottom dive 갑시다. 대놓고 가자 그냥.
할 수 없는 것도 덮을 수 없는 것도.
아이씨.
제압되었습니다.
어? 야. 아, 제압 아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게 의시가 없어? 자, 이제는 라인 클리어가 한 방에 나는 시점에는 뭐 Q 맞추고 자시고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라인 클리어만 계속 주구장창 하면 돼. 그냥 계속 대놓고 밑으로 무빙 할게요. 이렇게 하면 쟤네 bottom이 엄청 부담스러우니까. 솔직히 직스 세나라서 다이브 해도 될 듯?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됨. 이게 안 나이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그러니까 템포가 엄청 느리다. 템포가 엄청 느리면 에코한테 진짜 좋은 거임. 기회가 계속 생겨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직스 왜 이렇게 잘하냐? 고열 되게 잘 빠네, 저 챔피언 가지고. 와, 게임 진짜 오래 간다. 생각해보니까 정글 차이 존나 많이 나는데 체감이 안 나네? 아니, 미드 정글이 이겼는데도 이제야 이제 한타 마무리돼서 끝났는데 이때까지 게임이 너무 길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이래보니까 폭결이 맞는 것 같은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쳐 남았습니다.
그분들이랑 많이 놀았는데 단톡에서. 아, 까비. 아, 이거 맞췄으면 잡았는데. 유튜브 올릴 게 없어요. 생방송은 안 쉬고 맨날 하는데 내가 요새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제대로 된 게임을 못하고 있음.
놔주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혼자 먹어지나? 요새 욕먹으면 개이득인데. 전령은 어차피 줘야 되고 top 죽었어. 그것도 있어. 근데 미드가 에코 자체가 진짜 편집 조금만 해본 사람들은 알텐데 에코는 진짜 안 뽑힘. 영상이 파밍만 하니까. 뭐 사일러스 요네 이런 근접 애들은 뭐라도 하는데 에코는 그냥 사려갖고 Q만 날리잖아요.
학살 중
나이스. 이번 판 그불 갈게요. 그불. bruiser가 너무 많아서 그불 가서 데미지 좀 넣어야 될 듯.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제발 잡아줘. 저 정도면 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 그웬 데미지 이상하다. 오예, 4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으아!
파괴했습니다.
존냐 바로 나오네. 존냐 갑시다. 데미지가 잘 나와가지고 생존을 좀 높일게요. 내가 1AP라서. 아칼리 와 이러노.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가고 앞에 가고 그렇게 앞에 있으면 쓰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봐라, 존나 세다 이거.
적을 처치. 적을 처치.
아까 아트한테 갱승한 건 좀 미안하긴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어휴, 야, 야, 데미지가 왜 이러노?
트리플
아니, 존냐가 쓸모가 없는데? 요네 짬 처리해라.
적을 처치.
야, 수학딜로 2100을 넣었네. 25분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분의 게임
정글도 나쁘지 않은 듯? 정글 영향력 떨어지고 게임 오래 가니까 오히려 내가 성장할 수 있는 <laughs> 시간이 엄청 많은데요? 야스오도 피즈랑 약간 같은 맥락임. 야스오도 Q 맞춰주면서 성공 벌면 돼요 그냥. 아우, CS 좀 먹자 친구야. 방금 전면 썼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
오!
더블
오, 이걸 맞추네. 야, 베인으로 2대1 했는데? 레전드다.
도끼 좀 죽어라 그냥. 와. 미에브스 두 개만 써도 돼요. 세 개 다 안 써도 돼. 하나는 근접에다가 써서 근접 라인 클리어도 세게 가도 되고, 아니면 뭐 대포 라인 빨리 밀고 싶을 때 써도 되고. 그냥 빼면 되는데 또 죽으러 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싫어라 진짜.
학살 중입니다.
와, 이속 개빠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하면 다 잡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학살
저 탈론은 뭔가 운이 좀 안 좋은데 그냥 이번 판 이상한 짓 많이 하네. 아, 까비. 얘는 진짜 뭐하냐?
제압되었습니다.
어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스오 왜 이렇게 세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죽어라 야스오야. 와, 진짜 더럽게 안 죽냐. 더럽게 안 죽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세냐? 갑자기 세졌네. 어우, 챔피언 왜 저러냐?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템 판다면서 롱 소드 두 개 더 사고 있는데. 아, 밀리어 Q 때문에.
적을 전설적 제압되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아, 개세다. 아직 템 하나 더 뽑을 수 있는데.
전장의 지배자
와, 성공 계속 돈 들어오는 거 보소. 잡아줘, 제발. 어, 나이스. 저러면 됐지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신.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아, 저게?
적을 처치.
전상
오케이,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Replay. Don't worry. Echoes the.